하리보의 이슈 이슈 5월 학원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special guest 모셔왔습니다.
이영섭입니다. 학개론 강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백중입니다. 잡혀왔습니다.
네, 학생분들이 최근에 이거 제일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5월에 뭐 해요? 저희 유튜브 바깥수다에 보시면 지난번에 이제 업로드 돼 있는 영상이 있는데요. 거기서 이제 3, 4월 이후에 5, 6월 과정 같은 경우에는 실전 연습이라고 그 윤모 선생님께서 이제 말씀해 주신 과정들이 있는데, 네, 해당 영상은 한번 풀 영상 유튜브에서 꼭 한번 시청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5월 저희 교수님들 이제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두 분씩 이제 오전반 이제 수업 진행하고 있고요. 저녁반까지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5월 개강 일정, 3, 4월 종강 일정 안내하겠습니다. 5월 1일, 2일은 강의가 없습니다. 5월 3일 금요일 개강하겠습니다. 네, 3월, 4월 오전, 오후 강의 들으시느라 많이 힘드셨을 텐데요. 5월 1일, 2일 양일간 휴식도 취하시고 부족한 부분 보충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학원은 자습실 개방해 둘 테니까요. 자습하러 오실 분들은 언제든지 나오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는 5월 3일부터 5월 과정 이론과 문제의 콜라보 시작하겠습니다. 네, 특이사항입니다. 민법은 3, 4월 과정이 10주 진도라 5월 7일 종강하고 5월 14일 5월 강의 개강합니다. 참고해주세요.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요 교재로, 네, 학개론은 이영섭 교수님이 쓰셨고 다른 과목 저자분들도 종로에서 출강하시는 분들이 다 집필하셨다 나왔다는 게, 네,
제가 쓴 책입니다. 네. 네. 민법 김덕수, 공법 이석규, 중개사법 정지웅, 공시법 양진영, 세법 이혁 선생님.
정지용, 양진영, 이혁 선생님, 네, 네네, 다 종로에 출강하시는 분들이 합격 예상 문제집 각 과목별로 교수님들 이제 문제 엄선하셔서 출제하셨으니까, 네, 5, 6월 두 달 동안은 이 교재로 수업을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종로에 계시잖아요. 이야. 3, 4월 달에는 이제 기출을 오리지널로 배운 거고, 5, 6월 달에는 옳은 걸 틀린 걸로 좀 바꿔보고, 문장도 좀 바꿔보고, 문제집을.
네네. 그전에는 교수님들이 말씀해 주시는 거 같이 따라왔는데 이제는 이제 스스로도 연습도 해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5, 6월 달, 네, 예상 문제풀이 정말 중요하니까요. 빠지시지 말고 꾸준하게 학원 나와서 수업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문제만 푸는 게 아니라 이론 정리도 해드려요. 핵심적으로.
아, 그럼 그때 필수서 있어야 되네요.
있어야죠.
네, 그러면은 문제집이랑 필수서를 같이 가지고 다니시게끔.
네. 근데 이제 필수서가 중심이라기보다는 문제가 더, 풀이가 더 중심이 되는 최초의 커리큘럼 시작이죠.
학원 등록하시면 이제 다양한 혜택들이 있으니까 5월도 늦지 않거든요. 동차로 시작할 수 있는 시즌이 분명히 맞으니까 시작하시는 분들도 네, 과감하게 도전해 보시라 라고 말씀드려보고 싶습니다.
교수님 자율 선택 가능. 밸런스 게임 김백중, 이영섭.
이영섭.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초 정도는 생각하고 대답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네, 네. 네, 저희 그 복습 동영상은 하지만 두 분 다 나갈 수 있다는 거.
네, 특강 이슈입니다. 5월부터 이제 과목별로 이제 1일 특강들 진행됐는데요. 이때 점수를 그냥 확 끌어올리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각 과목별로 시즌별로 중요하다 싶은 것들 준비를 해뒀는데요. 그래서 5월은 이석규 교수님 특강이 한 번 있고요. 그 이후에 이제 전국 모의고사. 네, 6월 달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다양하게 준비해봤습니다.
아, 맞네, 많어.
네, 정주영 교수님 꽃반지 특강은 이제 토요일 날 오전 수업 끝나고 나서 이제 식사하시고 오후에 그냥 쭉 이어서 총 5회 동안 진행이 되고요. 민석기 교수님은 이제 6월 2일 날 일요일 날 개념 완성 강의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혁 교수님 핵심 정리 특강도 그 다음 주 일요일입니다. 6월 9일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6월 16일 김덕수 교수님 이제 모아모아 한방 특강 준비되어 있습니다.
뭐야 뭐.
작년에 이거 학원에서 했을 때 뭐 난리 났던 것 같아요. 강의실 뭐 꽉 차가지고 그 옆 강의실까지 뭐 열어야 되냐 뭐 이제 그때 그랬는데, 아무튼 요번에도 많이
강의실 꽉 차면은 못 들을 수도 있겠네요, 그러면.
가방 같은 거 그냥 옆 강의실에다가 두고 내 수업 다 들으실 수 있게 해드릴 테니까 뭐 한 300명 정도까지는 동시 수강 가능하니까 많이들 찾아와 주세요.
아, 네.
네, 그리고 모아모아 한방 특강 끝난 그 다음 주 이영섭 교수님 천지문 특강 준비되어 있습니다. 천지문 특강 많이 들어주세요.
이 5, 6월 달에는 오전 수업하고 자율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시간이 있으니까 주말에 조금 본인이 부족한 과목들 와서 특강 많이 들으시고, 특히나 인강생분들은 한번 학원 나와서 일일 정리하는 거 무조건 좋습니다. 그러니까 잘 보시고 인강생분들 많이 나와서 정말 제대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7월달 특강입니다. 7월달에는 이제 박윤모 교수님 특강이 이제 7월 7일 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양진영 교수님 7월 14일, 7월 21일에는 저희가 전국 모의고사를 보겠습니다. 그 이후에 7월 28일 날 공법 최성진 교수님 비교정리 특강을 마지막으로 저희가 총 3개월에 걸쳐서 준비된 특강들이 진행이 되겠습니다. 저희 뭐 기존처럼 이제 학원으로 전화 주셔도 좋고요. 아니면 저희가 종로 그리고 이제 강남, 노량진, 평택 이 모든 이제 학원 전지점들 특강까지 다 포함을 해서 4월 18일 날 홈페이지에 이제 오픈이 될 예정이니까 그때 이제 각 지점별로 그리고 이제 본인 스케줄별로 확인을 해서 본인이 희망하는 교수님과 요일과 시간대에 선택을 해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특강 일정 같은 경우나 이제 홈페이지 오픈 일정은 조금 달라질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은 추가적으로 공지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학원 전화번호가 어떻게 돼요?
종로는 02733-2288,
이걸 지금 기억을 못했다 한번 듣고 특강 들으셔야 됩니다.
02733-2288. 전국 모의고사입니다. 4월 28일 날 시행하게 돼 있습니다. 저희가 2월, 3월 시행한 모의고사 기준으로 1차, 2차 상위 20% 평균을 내봤는데요. 교수님, 요 수치는 어떤 의미로 받아들이면 될까요?
석차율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본인 성적표에 20% 석차율 찍혀 있으면 그렇죠. 상당히 안정적이죠. 그러니까 과목별로 저 상위 20% 점수들이 다를 겁니다.
네.
아마 단순 점수도 합격의 바로미터긴 하지만 저 상위 20%라고 말하는 여러분 석차율 있잖아요. 석차율 표시된 거 정확히 참고하셔서 그대로 따라가려고 많이 노력하시면 좋죠.
네, 그러면 앞으로도 이제 여러분들 이제 모의고사 보시면서 중요한 지표로 석차율 상위 20% 네, 점수 꼭 확인하시면서 같이.
저 석차율 관련해서 성적표 분석하는 건 김백준 선생님이 또 동영상 찍어 주실 거예요. 네.
아, 교수님 찍어주실 거죠? 저희가 요번에 확정 지었습니다.
아우.
저희 이제 종로 같은 경우에 이제 매달 모의고사 날 이영석 교수님이 스페셜 학습 상담 해주시기로 하셨습니다.
매달?
매달.
와, 쉽지 않네.
네, 매달 모의고사 날 나와주실 겁니다.
매달. 네.
네, 교수님 이제 만나 뵈러 오기 전에 익힘장 꼭 하고 와서 시험 잘 보시고 이영석 교수님도 보시고 네, 얼굴도 한번 좀 만져보고 네, 이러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얼굴 만져보고?
네?
네.
안 되나요?
코 이렇게 만지는 걸로 하자 그러면.
아, 코로? 네. 네, 시험 시간은 이제 기존과 동일하게 9시 30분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찍 오셔야 돼요. 자리에 앉으려면
네, 좋은 자리에 앉으시려면 아, 네, 9시까지 오세요.
9시까지는 와야 돼, 늦어도.
너무 일찍 와서 막 8시 이렇게 오시면 또 시험이 저희가 2시 20분까지 보니까 힘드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9시 정도에 맞춰서 그럼 당일날 조금만 일찍 와주세요. 2차 같은 경우에도 11시 40분 시작하는데 한 20분 전 정도에는 도착하셔서 모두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사인펜하고 계산기 좀 가져오세요, 여러분.
4월 이제 전국 모의고사는 지금 현재 그 온라인에서도 원서 접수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험 전날까지 계속적으로 이제 사이트에서도 접수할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 이제 늦지 않게 꼭 등록을 해주세요. 모의고사 해설 강의는 시험이 종료되는 시간에 맞춰서 네, 이제 예약 업로드 될 수 있게끔 해뒀습니다. 그래서 그 유튜브에서 종로 박문각 치셔도 바로 해당 페이지 나오니까 유튜브에서 종로 박문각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설명회입니다. 또 학원에 이제 와서 이제 현장도 구경도 해보고 같이 또 이제 생활할 공간들 그리고 학생분들 그리고 이제 선생님들 이렇게 보실 수 있으니까 네, 설명회 4월 16일부터 해서 매주 화요일, 목요일 준비해놨습니다.
저 이번 주에 강남에 수업하는데 수강생 두 분이 와서 설명회를 들었다는 거예요.
네.
제 설명회를. 끊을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선생님 설명회를 듣고 끊었다고.
네.
와, 어떻게 그렇게 설명회 때 말씀 잘하시냐고.
네.
이 두 분 다 김백준 선생님 수업들.
내 설명회 듣고 용 선생 강의 듣고 있어.
이상입니다.
네.
예.
이제는 진짜 5월 네, 시작하셔야 됩니다. 처음 준비하시는 분들도 아니면 잠깐 쉬었다가 이제 심적으로 이제 안정이 되셨으니까 다시 시작하시는 우리 N수생 분들도 꼭 시작하셔야 됩니다. 7월 달에 오시면 좀 심적으로 쪼일 수 있으니까 5월부터는 꼭 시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종로 박문각 사랑해주세요.
안녕.